혹시 이런 상황을 떠올려 본 적 있으신가요? 자신의 터전을 내어주고 사업을 시작하라며 온갖 지원을 약속받았는데 막상 건물을 세우고 자리를 잡으니 갑자기 약속을 뒤집고 더 큰 대가를 요구하며 심지어는 문까지 닫아버릴 것처럼 위협받는 현실 말이죠. 지금 유럽 대륙의 한 중심 국가에서 주요 기술 기업들이 겪는 당혹스럽고 위태로운 현실이 바로 이와 같습니다. 한때는 새로운 산업 거점을 꿈꾸며 세계적인 기업들을 열렬히 환영하던 그 지역이 어쩌다 이제는 신뢰를 깬 동반자라는 비난을 들으며 기존 투자자들을 압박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 결과로 해당 국가의 경제 자체가 뿌리부터 흔들리고 광역연합체 내에서 외톨이로 전락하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을까요? 오늘은 화려하게 시작된 동행이 어떻게 처참한 파국으로 치닫게 되었는지 그 이면에 숨겨진 권력의 탐욕과 경제적 추락의 징후를 면밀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전 세계 시장에서 영원한 아군 관계가 왜 존재하기 어려운지, 그리고 국가 정책의 불안정성이 한 기업의 운명을 어떻게 좌우하는지 지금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모든 상황은 대략 십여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헝가리의 지도자는 매우 의욕적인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이름하여 동방지향 정책이었죠. 서구의 민주주의적 가치를 강조하는 대륙연합의 간섭에서 벗어나 아시아 국가들의 자본을 적극적으로 유치하여 경제적 성장을 이루겠다는 구상이었습니다. 그 나라는 지리적으로 유럽의 중심부에 위치하여 물류 이동이 매우 편리했고 노동력의 숙련도는 높으면서도 인건비는 서유럽에 비해 현저히 낮다는 탁월한 강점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해당 정부가 내놓은 결정적인 카드가 있었으니 바로 대륙연합 내에서도 최저 수준을 자랑하는 법인세율이었습니다. 세금 부담을 최소화하고 토지를 제공하며 규제를 완화해 줄 테니 부디 투자를 해달라는 파격적인 유혹에 선도적인 기술기업들이 응하지 않을 이유가 없었겠죠. 세계적인 명성을 가진 대기업들이 막대한 자금을 동원하여 그 지역의 핵심 산업단지로 향했습니다. 당시만 해도 이는 완벽한 상생 전략처럼 비춰졌습니다. 투자기업들은 유럽 전기차 시장을 공략할 전진기지를 확보했고 헝가리는 낙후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마법의 지팡이를 얻은 셈이었으니까요. 실제로 기업들이 들어서면서 경제지표는 문자 그대로 급상승했습니다. 수많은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되었고 전체 수출의 상당 부분을 신규 산업이 책임지게 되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이제 우리 동네에도 돈이 돈다며 기뻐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말처럼 이 장밋빛 미래의 이면에는 아주 위험한 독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그 나라 정부는 대규모 투자를 유치하는 과정에서 환경 기준이나 근로자 보호 절차를 교묘하게 회피하거나 매우 느슨하게 적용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나중에 예기치 못한 문제로 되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공장 주변 주민들이 소음과 잠재적인 화학물질 유출 가능성에 불안을 느끼며 시위에 나선 것이죠. 처음에는 정부가 이들의 목소리를 무시했습니다. 기업의 편을 들어주는 것이 국가적 이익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해당 정부의 권위주의적인 국정운영과 부패 문제가 대륙연합의 감시망에 포착되면서 상황은 완전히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대륙연합은 민주주의적 가치를 훼손하는 그 나라를 향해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약속했던 보조금과 기금을 모두 중단하겠다고 강력한 경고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행동에 옮겼습니다. 무려 수십조 원에 달하는 연합기금이 동결되면서 그 나라의 금고에는 비상등이 켜졌습니다. 자금줄이 마르자 그 나라 정부가 가장 먼저 눈을 돌린 곳은 어디였을까요? 니마스입니다. 이미 그 지역에 막대한 자산을 투자하여 발목이 묶여버린 선도기술 기업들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세금을 적게 받는다고 했지만 지금 우리 사정이 너무 급하니 법을 바꾸겠다며 갑자기 새로운 세금을 만들거나 지방정부에 귀속되어야 할 세수를 중앙정부가 가로채는 방식으로 기업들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규제 함정 이자 투자 후 인질극의 서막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수조 원을 들여 공장을 완공했는데 이제 와서 갑자기 전기요금을 대폭 인상하거나 환경 부담금을 더 내라고 하면 기업 입장에서 버틸 재간이 있겠습니까? 그 나라 정부는 여기서 한술 더 떴습니다. 기존 기업들만으로는 부족했는지 이제는 다른 대규모 해외 경쟁 기업들을 불러들여 더 큰 공장을 짓게 하면서 우리 기업들과 노골적으로 경쟁을 부추기기 시작했습니다. 기존 투자 기업들을 시장 확장 수단으로 활용하여 판을 키운 뒤 이제는 더 많은 돈을 들고 오는 다른 외국 자본에 매달리는 이중적인 태도를 보인 것입니다. 그 나라의 화폐 가치는 급락하고 물가는 천정부지로 치솟는 상황에서 정부는 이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 기업들의 고열을 짜내고 있는 형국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과연 어떤 기업이 그 나라를 신뢰하고 추가 투자를 결정할 수 있을까요? 심지어 최근에는 그 나라 내에서 외국인 투자 기업들을 향한 여론조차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정부의 잘못된 정책 실패를 외국 기업들이 우리 자원을 빼앗아 간다는 식의 민족주의적 프레임으로 덧씌우려는 조짐이 보이고 있거든요. 공장이 들어설 때 약속했던 도로 확장이나 전력 인프라 지원은 차일피일 미뤄지면서 정작 생산을 가동해야 하는 기업들은 속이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운영상의 어려움일까요? 아니면 그 나라 자체가 가진 구조적인 결함 때문일까요? 이제 그 나라는 대륙연합 내에서 믿을 수 없는 동반자라는 낙인이 찍혔고 그 대가는 고스란히 그 나라 국민들과 그곳에 투자한 기업들이 짊어지게 되었습니다. 진짜 문제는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그 나라 정부의 금고가 바닥나기 시작하자 그들은 아주 기발하면서도 치졸한 방식을 고안해냈습니다. 여러분, 특정 경제구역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보통은 기업들에게 혜택을 주기 위해 설정하는 구역인데 그 나라는 이것을 완전히 반대 용도로 사용했습니다. 한 선도 기업의 공장이 위치한 지역의 사례가 대표적인데요. 그 나라 정부는 어느 날 갑자기 이 공장 부지를 특정 경제구역으로 지정해버립니다. 겉으로는 관리를 효율적으로 하겠다는 명분이었지만 실상은 그 공장에서 나오는 막대한 지방세를 지역정부가 아닌 중앙정부가 직접 챙기겠다는 선전포고였습니다. 원래대로라면 공장이 내는 세금으로 그 지역의 도로도 닦고 복지에도 써야 하는데 중앙정부가 그 돈을 쏙 빼앗아버리니 지역 주민들의 불만은 당연히 기업을 향하게 됩니다. 우리 동네에 환경오염만 시키고 정작 우리한테 돌아오는 혜택은 없네 라는 분노를 정부가 교묘하게 유도한 셈이죠. 기업 입장에서는 억울하기 짝이 없는 노릇입니다. 세금은 세금대로 내고 욕은 욕대로 먹는 사면초가에 빠진 것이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그 나라의 경제지표는 그야말로 처참한 수준으로 치닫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대륙연합의 우등생이라 불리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연합 내에서 가장 높은 수준인 이십오 퍼센트대의 살인적인 물가 상승률을 기록하게 됩니다. 시장에 가서 기본적인 생필품을 사려 해도 가격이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니 국민들의 삶이 피폐해지는 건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그 나라 화폐의 가치는 종이 조각처럼 떨어졌고 이는 곧 외국인 투자 기업들의 운영 비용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원자재를 수입해오고 설비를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환율 때문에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불어났거든요. 그런데도 해당 정부는 우리는 아무 잘못 없다, 이건 다 연합의 제재 때문이고 외국 기업들이 돈을 안 내서 그렇다는 식의 유체이탈 화법을 고수했습니다. 국가의 정책 실패를 외부의 탓으로 돌리는 전형적인 포퓰리즘의 끝판왕을 보여준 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그 나라가 외국인 투자 기업들을 대하는 태도의 변화입니다. 처음엔 제발 와달라며 애원하던 그들이 이제는 투자 기업들을 향해 환경 부담금을 더 내라거나 전력 사용량을 줄이라 같은 무리한 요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심지어 특정 제조 과정에서 발생하는 폐수 처리 문제를 빌미로 공장 가동을 중단시키겠다는 엄포를 놓기도 하죠. 이게 정말 환경을 걱정해서일까요? 아니라고 봅니다.
이건 결국 돈을 더 내놓지 않으면 너희 사업을 방해하겠다 라는 일종의 관치금융이자 정치적 협박에 가깝습니다. 애초부터 돈줄이 막힌 그 나라 입장에서는 당장 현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바로 기존 투자 기업들이기 때문입니다. 설상가상으로 그 나라는 이제 또 다른 대규모 국가의 손을 잡으며 기존 투자 기업들을 대놓고 홀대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경쟁 기업을 유치하면서 기존 기업들이 받아야 할 혜택을 그쪽으로 몰아주고 있거든요. 새로 들어서는 대규모 공장에는 그 나라 역사상 최대 규모의 보조금이 투입될 예정인데 정작 먼저 들어와서 기반을 닦아놓은 기존 기업들에게는 예산이 부족하다며 약속했던 인프라 지원조차 미루고 있습니다. 기존 투자 기업들을 활용해서 산업 생태계를 만들어 놓더니 정작 잔치상이 차려지자 새로운 경쟁 기업을 상석에 앉히고 우리에겐 뒷방 늙은이 취급을 하는 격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기업 경영자라면 어떤 생각이 드시겠습니까? 과연 그 나라를 믿고 다음 십 년을 기약할 수 있을까요? 실제로 그 나라에 진출한 우리 기업들의 내부 분위기는 냉랭하다 못해 처참한 수준입니다. 현지 채용은 갈수록 어려워 지고 정부의 규제는 날이 갈수록 교묘해지고 있죠. 과거에는 대륙 진출의 교두보였던 그 지역이 이제는 탈출하고 싶은 늪이 되어가고 있다는 목소리까지 들립니다. 게다가 그 나라는 특정 강대국에 대한 친화적인 행보를 보이며 대륙연합과의 관계를 더욱 악화시키고 있는데 이는 그 나라에서 생산된 제품에 대한 유럽 내 평판 리스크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권위주의 국가에서 만든 제품을 우리가 왜 타야 하느냐는 대륙 소비자들의 불매운동 조짐까지 보이고 있으니 기업들로서는 미치고 팔짝 뛸 노릇이죠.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는 결국 숫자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그 나라의 경제 성장률은 곤두박질 치고 있고 외국인 직접 투자 신뢰도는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한번 깨진 신뢰는 다시 회복하기 어렵다는 것을 그 나라 정부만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우리는 지정학적 요충지라 결국 기업들이 다시 올 것이라며 근거 없는 자신감을 보이고 있지만 세상은 변했습니다. 이제 이웃 국가들, 심지어는 보조금을 대폭 늘린 주요 선진국들까지 기술기업 유치에 열을 올리고 있거든요. 굳이 신뢰를 깨트린 그 나라에 목을 맬 이유가 사라지고 있는 겁니다. 그 나라는 왜 이런 극단적인 선택을 한 걸까요? 단순히 눈앞에 돈이 궁해서였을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더 큰 판이 짜여 있었던 걸까요? 사실 그 나라 정부의 이런 행보는 일종의 벼랑 끝 전술에 가깝습니다. 대륙연합과의 관계가 최악으로 치달으면서 연합의 보조금은 끊겼고 그렇다고 해서 서방 국가들에게 고개를 숙이자니 지도자의 정치적 기반인 민족주의가 흔들릴 위기였죠. 그래서 그들이 택한 생존 전략이 바로 외국 기업들을 인질로 잡고 연합을 압박하거나 혹은 아예 대륙 내에서 독자적인 산업 거점을 건설해 연합의 간섭에서 완전히 벗어나겠다는 도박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경제는 도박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그 나라의 이런 오판은 지금 아주 비참한 결과로 되돌아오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터진 문제는 숙련된 노동력의 부재입니다. 그 나라 정부가 그렇게 자랑하던 숙련된 저임금 노동자들이 이제 그 나라에 살지 않거든요. 물가 상승률이 이십오 퍼센트를 넘어가고 화폐 가치가 폭락하니 실력이 좀 있다 하는 젊은이들은 다 이웃 국가들로 떠나버렸습니다. 공장은 돌아가야 하는데 일할 사람이 없으니 우리 기업들은 울며 겨자 먹기로 해외 제삼 국에서 노동자들을 데려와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죠. 그런데 여기서 그 나라 정부의 이중성이 또 드러납니다. 평소 반이민 정책을 앞세워 표를 얻어온 그 정부가 기업들이 외국인 노동자를 데려오는 것에 대해 현지 주민들의 반감이 커지자 슬그머니 발을 빼며 책임을 기업에 떠넘기고 있거든요. 우리가 데려오라고 한 적 없다. 기업들이 필요해서 데려온 거다. 라며 주민들의 분노를 우리 기업들에게 돌리는 모습을 보면 정말 기가 찰 노릇입니다. 게다가 그 나라 경제의 기초 체력 자체가 완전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국가 경제가 제대로 돌아가려면 전력이 안정적으로 공급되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그 나라는 에너지 의존도가 특정 강대국에 너무 높습니다. 전쟁 이후 에너지 가격이 폭등하자 그 나라 정부는 이 비용을 감당할 수 없게 됐고 그 부담을 고스란히 산업용 전기를 쓰는 우리 투자기업들에게 전가했습니다. 초기 투자 당시 약속했던 저렴한 전기는 이제 옛말이 되었고 이제는 오히려 모국에서 공장을 돌리는 것보다 더 많은 비용이 들 지경이라는 하소연이 나오고 있습니다. 세금 깎아준다는 말에 들어왔다가 전기료와 인건비 그리고 듣도 보도 못한 각종 특별 분담금에 대처하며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 된 거죠. 그럼 우리 기업들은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이미 우리 기업들의 시선은 그 나라를 떠나 이웃 국가나 다른 대륙 시장으로 빠르게 옮겨가고 있습니다. 이웃 국가는 그 나라와 비슷한 장점을 가졌으면서도 대륙연합과의 관계가 훨씬 원만하고 무엇보다 예측 가능한 정치를 하고 있거든요. 반면 그 나라는 이제 전 세계 투자 시장에서 언제 규정이 바뀔지 모르는 위험한 국가로 낙인 찍혔습니다. 실제로 최근 주요 신용평가사들은 그 나라의 국가 신용등급 전망을 하향 조정하며 경고음을 울리고 있습니다. 한 번 떠난 자본은 돌아오지 않는 법인데 그 나라는 지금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배를 가르는 수준을 넘어 아예 거위의 목을 치고 있는 셈입니다.
더 무서운 건 대륙연합의 태도입니다. 대륙연합은 그 나라의 이런 독자 행보와 특정 강대국과의 친화적 성향을 더 이상 묵과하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그 나라에서 생산된 제품이 유럽 내 완성품 제조사들에게 공급되는 과정에서 연합의 새로운 환경 규제나 공급망 실사법을 아주 엄격하게 적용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 나라 정부가 우리 기업들에게 강요한 각종 초법적 조치들이 연합의 기준에 어긋난다고 판단될 경우 그 피해는 고스란히 그 나라산 부품을 쓰는 우리 기업들이 입게 됩니다. 즉 그 나라라는 입지가 이제는 유럽시장 진출의 무기가 아니라 족쇄가 되어가고 있다는 뜻이죠. 결국 그 나라의 경제적 몰락은 예견된 비극이었습니다. 민주주의적 가치를 저버리고 권력 유지를 위해 경제를 도구로 삼은 대가입니다. 그 과정에서 외국인 투자 기업들은 가장 훌륭한 파트너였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쉬운 먹잇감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는 비단 그 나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정학적 위기가 고조되는 지금 특정 국가의 파격적인 혜택만 믿고 거액을 투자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주는 아주 전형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나라는 지금 뒤늦게 새로운 대규모 해외 자본을 더 많이 끌어들여 위기를 타개해보려 하지만 그 자본 역시 그 나라의 불안정한 정치 상황을 보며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결국 누구에게도 신뢰받지 못하는 고립된 섬으로 변모해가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는 특정 국가가 어떻게 한순간에 신뢰를 잃고 몰락의 길을 걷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속에서 외국인 투자 기업들이 어떤 고난을 겪고 있는지를 상세히 살펴봤습니다. 그 나라는 초기에는 기업들을 대거 유치했지만 외부 기관과의 갈등으로 돈줄이 마르자 약속을 어기고 기업들을 수탈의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여기에 살인적인 물가 상승, 에너지 위기, 노동력 부족이 겹치며 경제는 통제 불능 상태에 빠졌고 이제는 전 세계 공급망에서 퇴출당할 위기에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비즈니스에서 정치적 리스크는 다른 어떤 경제적 지표보다 우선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아무리 법인세가 낮고 인건비가 저렴해도 그 나라의 법치주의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통치자의 변덕에 따라 법이 바뀐다면 그곳은 투자의 땅이 아니라 투기장이 될 뿐이죠. 우리 기업들 입장에서도 이제는 모든 것을 한 곳에 거는 전략이 얼마나 위험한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특정 국가의 생산 거점을 집중하는 방식에서 벗어나 지정학적 리스크를 분산하고 언제든 공급망을 재편할 수 있는 유연성을 갖추는 것이 생존의 필수 조건이 되었습니다. 오늘 사례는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어제의 우방이 내일의 약탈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 나라 정부가 지금이라도 정신을 차리고 다시 국제사회의 규범 속으로 돌아올까요? 아니면 이대로 대륙의 외톨이가 되어 특정 강대국의 위성국가로 전락하게 될까요?
분명한 건 그 선택의 결과가 무엇이든 그 나라가 잃어버린 신뢰라는 가치를 다시 만들어내는 데는 수십 년의 시간이 걸릴 것이라는 점입니다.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번에도 흥미롭고도 냉혹한 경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